자, 그 다음에 여기 내부 직원의 인사고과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점장과 부점장의 평가 점수에 대한 가설 검증을 수행하는데 등분산을 가정하고 평균 차이 검정을 실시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우리 가설 검정은 공부를 안 했는데 추가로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공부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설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귀무가설과 대립가설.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이 있는데 귀무가설은 통상 H0로 표시를 합니다. 대립가설은 H1으로 표시를 해요. 귀무가설은 동일하다. 그러니까 아까 평균이 동일한지를 묻고 있는 문제인데 평균이 동일할 경우에 그 변화가 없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대립가설은 달라졌다. 차이가 있다. 이것이 대립가설입니다. 그런 두 가지 가설을 염두에 두고 다시 엑셀 시트로 가서 내부 직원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직원 현황에서 자, 묻고 있는 문제가 뭐예요? 내부 현황 기관에서 점장과 부점장의 평가 점수에 대한 점장과 자, 그 평가 점수가 있어요. 평가 점수에 대한 점장과 부점장의 그 차이를 검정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뭘로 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것은 데이터를 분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점장이 지금 다 점장도 있고 부점장도 있고, 여기에 보면 그 슈퍼메이커도 있고 피자 메이커 뭐 다양한 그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줄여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평가 점수, 점장과 그 부점장에 대한 평가 점수에 대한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서 자, 이만큼 선택하고, 자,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여러 가지 뭐 방법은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데이터로 가서 정렬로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요? 점장과 부점장을 중심으로 해서 정렬 기준은 직급. 자, 정렬, 그 다음에 정렬 기준은 그대로 두고 확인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정렬 기준이, 자, 직급이 여기서, 자, 이걸 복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C. 그 다음에 플러스 S 새로운 시트에 또 내부 직원 현황, 점장, 부점장. 자, 여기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부점장에 대한 직급 부점장을 일단 카피해서 컨트롤 C. 자, 여기로 붙여넣겠습니다. 그 다음 부점장의 평가 점수도 카피해서 여기 붙여넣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 점장은 어떻게 됐어요? 이거 부점장, 점장. 점장은 평가 점수가 여기 있어요. 점장만 평가를 하죠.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거는 부점장이고 여기는 점장이고. 자, 이거 뭐 직급은 뭐 그냥 두고요. 자, 그럼 이 점장과 비점장의 분산은 동일하다. 자, 이런 그 결론이 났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문제에서 그 제시한, 자, 등분산을 가정하고 평균 차이 검정을 실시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평균 차이 검정은 어떻게 하냐? 잘 보세요, 여러분.
부점장의 데이터가 있고 또 점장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의 그 분포는 정규 분포이고 또 두 분산은 동일합니다. 자, 이런 전제하에서 우리가 평균을 비교하는 도구가 뭐냐? eSample t-test라는 도구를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라는 걸 클릭하고 나면 제일 오른쪽에 데이터 분석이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클릭하세요. 자, 그럼 여러 가지 분석 도구가 나오는데 분산 분석, 자, 여기서 T검정 등분산 가정 두 집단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지금 등분산을 가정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할 것은 등분산 가정 두 집단입니다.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첫 번째 변수는 부점장의 데이터 영역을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자, 두 번째 변수는 점장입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첫째 칸은 이름표예요. 첫째 칸은 이름표. 출력, 새로운 출력 시트에다가 출력해 주세요. 했습니다. 자, 확인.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점장, 부점장, 평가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자, 이 결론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평균은 부점장은 89.6, 점장은 88.7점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관측수는 부점장은 42, 점장은 29개의 샘플이 얻어졌고 각각의 분산은 뭐 이와 같이 계산이 됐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보느냐? 여기서 보는 건 딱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양측 검정의 이 값을 봅니다. 즉 0.5266. 자, 이게 이제 0.5266이 세 가지가 있어요. 0.5266을 P값이라고 그러는데, P 첫째. 자, 경우 1.
자, 요 값이 0보다 큰 경우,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0보다 작은 경우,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0인 경우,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 아, 0이 아니고 0.05. 0.05보다 큰 경우, 0.05보다 작은 경우. 그 다음에 이것이 딱 0.05인 경우가 있어요. 자, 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 세 가지 경우의 판단 방법은 어떻게 할까요? 자, 이 0보다 P, 요 값을 우리가 p-value라고 합니다. 이걸 갖다 우리가 p-value라고 해요. 자, 이걸 p-value라고 하는데, 자, 이 p-value 값이 자, 0.05보다 크면 이건 귀무가설 채택입니다. 즉, 차이가 없다. 자, 이런 경우에는 대립가설을 채택합니다. 즉, 0.05보다 이 p-value가 작으면 대립가설을 채택합니다. 0.05와 같다. 이건 equal이죠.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대립가설을 채택합니다. 그럼 지금 어떤 경우입니까? 요 경우죠. 이게 0.5266이면 0.05보다 큽니다. 그러므로 귀무가설은 뭐예요? 차이가 없다. 즉, 점장과 부점장의 차이 점수는 차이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게 됩니다. 자, 이거를 컨트롤 C 해서 우리 그 평균 차이 검정 여기에 갖다 붙이면 되겠어요. 컨트롤 C. 자, 이거를 자, 그림으로 만들어서 이 그림을 컨트롤 C 해서 X 파워포인트 갖다가 붙이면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